안녕하세요. 가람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에 있는 도로지분 포함 110평짜리 소형 토지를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요 토지고요. 현장에 오시면 요렇게 제가 이정표를 만들어 놨어요. 실제 뭐 언제 오실지 모르고 또 땅 보러 오셨을 때 그냥 부담 없이 보실 수 있게끔 위치를 표시를 해서 요렇게 이제 이정표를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주소 찍고 한번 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매매하려고 하는 토지는 요 땅인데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연두색 끈으로다가 제가 양쪽을 해가지고 저 끝에까지 요 전면 부위는 뭐 한 20m 정도 돼요. 20m 정도 되고, 여기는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 속실리라는 동네입니다. 속실리라는 동네고, 요 앞에 한 200~300m 내려가면 지방도가 있어요. 2차선 국도가 있는데 거기에서 포장된 도로로다가 한 200m, 300m 그 정도만 들어오면 요 단지를 발견하실 수가 있어요. 앞에는 저렇게 마가목하고 다른 그 벚나무하고 해서 반송도 있고 이렇게 나무를 뭐 조금 심어 놨는데 이쪽 경계에 심어진 철쭉이 아주 멋있게 다 폈네요. 전체적으로 토목공사는 다 됐어요. 토목공사는 다 됐고, 저 앞에는 식생블록을 싸가지고 더 이상 손이 안 대도 될 정도로다가 공사를 해놨다라고 보시면 돼요. 진입은 이쪽으로 합니다. 진입은 이렇게 해서 요 포장도로 5m짜리 포장도로에 딱 접하고 있는데 이쪽으로다가 진입을 하시면 되고, 진입을 해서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. 그리고 이 토지의 특징은 뭐 일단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계획관리 지역은 뭐 건폐율이 40%니까 100평이라 해도 40평짜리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예요. 그리고 이 토지 안에 이 수도하고 전기하고 오폐수 시설, 그 다음에 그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
전체적으로 뭐 이제 필지가 분할이 되어져 있는데, 그래서 농취증만 나오면 등기가 바로 넘어갈 수 있어요. 지금 저 안쪽에 이제 소형 주택을 하나 짓고 있는데 뭐 거진 다 마무리가 돼가고 있어요. 지금 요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요 아랫단에 필지들이 있고, 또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요렇게 윗단에 필지들도 있어요. 오시면 요 665의 6번지도 보시고, 요 위에 665의 9번지 산 아래 바로 있는 거, 요 필지들도 분할이 되어져 있으니까 와서 보시고 마음에 드는 땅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토지는 전체적으로 110평에 매매 금액은 3,600만 원입니다. 3,600만 원이고, 여기는 뭐 요즘에 저기 하고 있는 그 농촌 체류형 쉼터, 농촌 체류형 쉼터를 갖다 놓으실 수도 있고, 아니면 소형 주택을 뭐 한 10평짜리, 열 몇 평짜리 주택을 지어서 세컨하우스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아니면 뭐 귀농귀촌을 위해서 100평은 난 좀 작다, 조금 더 넓은 토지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뭐 150평에서 200평, 뭐 300평도 분할해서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런 부분은 하시면 되고, 여기 청일면 속실리 그러면 이제 언뜻 안 오실 텐데, 그 영동고속도로 둔내 IC가 있어요. 둔내. 그 둔내 IC, 그 다음에 KTX 둔내역이 있는데, 거기서 들어오시면 뭐 한 15분에서 20분 정도, 15분에서 한 20분 정도 되는 거리에 저희 현장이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요 옆에는 또 아주 깨끗한 계곡도 있고, 이쪽이 거의 뭐 청일하고 홍천하고 그 경계 정도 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청일하고 청일의 제일 끝쪽인데, 영동고속도로 둔내 IC에서 들어오시면 뭐 빨리 오시면 한 15분, 그냥 주변 경치 구경하면서 천천히 오시면 한 7, 8분 정도 걸린다라고 보시면 되고, 이 주위 풍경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뒤로다가 이렇게 산이, 나지막한 산이 위치하고 있고요. 이 앞쪽에도 아주 시야를 가리지 않는 낮은 산들이 저렇게 멀찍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저 앞에 보이는 저게 춘당초등학교라고 제법 오래된 초등학교예요. 근데 지금은 뭐 학생 숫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. 많지는 않고, 지금 이제 거래가 된 필지들도 있고, 뭐 보고 가신 분도 계시고, 아직 남아있는 필지가 몇 필지 있으니까 내가 크게 돈 들이지 않으면서, 많은 돈 들이지 않고 어떤 그 주말 쉼터를 하나 장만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제 보강토라고도 하고 보통은 이제 식생블럭이라 그러는데, 이렇게 식생블럭을 싸가지고 토목공사를 완벽하게 해놨으니까 크게 돈 들어갈 일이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이 강원도 쪽에 이렇게 시골에 가서 땅을 찾아보면 물론 이제 소형 토지도 없고 또 전체적으로 내가 소형 토지 사가지고 뭐 물 파고 토목공사하고 이러다 보면 돈이 더 많이 드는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 고려하셔서 내가 체류형 쉼터 하나 갖다 놓고 작은 농막이라도 갖다 놓고 주말에 한 번씩 쉬러 오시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한테는 제가 아주 괜찮은 물건이라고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. 벌써 오늘 5월 6일이에요. 5월 6일. <laughs> 날짜가 이제 현재 산이 많이 푸르르죠. 점점 좋은 날이 오고 있네요. 일단 오늘 물건은 여기까지 소개하고요. 제가 다음에 또 다른 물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람TV입니다. 감사합니다.